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한번 잘못하면 그 잘못한 것으로 인하여 자꾸 어긋난 길로 가게 되오니 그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거룩하심 그대로 우리도 거룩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영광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이후에 아버지 앞에 섰을 때에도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렇게 사흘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또한 지금 이 장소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님 함께 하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위에 감사드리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공중권세 잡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구조에서 일 층천과 이 층천에 있는 마귀의 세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전체가 일 층천과 이 층천에 있는 마귀의 세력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 중에 다니엘서 십 장은 마지막으로 본 환상입니다. 이 시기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 삼 년 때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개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은총을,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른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아멘. 십일 절까지 읽어보았습니다. 그럼 여기 일 절에 바사왕 고레스 삼 년에 꿈속에 이스라엘 민족과 다른 민족과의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을 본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다니엘이 심히 마음에 좋지 않으나 기도처가 없으므로 지금의 티그리스 강으로 나간 것이죠. 이때는 지금의 이락인 바벨론에 잡혀 있었을 때입니다. 유대인들은 회당이 없을 때는 기도하기 위해서 강가로 가는 것이 그 당시 유대인의 관습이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도 보면 루디아도 강가에서 사도 바울을 만났죠. 이렇게 다니엘이 기도하여도 응답이 없자 계속 기도하였는데 이십일 일째 되는 날 응답이 왔습니다. 그러나 이 환상은 다니엘만 보고 주변에 어떤 사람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오 절에 한 사람 이렇게 나오는데 한 사람은 가브리엘 천사죠. 사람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여서 온 것입니다. 팔 절에는 다니엘이 이 이상을 볼 때 몸에 힘이 빠지고 썩은 듯 하였고 힘이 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또 구 절에는 힘이 없는 가운데서도 가브리엘의, 가브리엘의 소리가 들리므로 엎드려져서 깊은 잠이 들었다고 하였고요. 십 절에서 십일 절은 잠이 든 다니엘을 가브리엘이 손으로 어루만지며 하나님이 보내신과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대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십사 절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그럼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기도하기 시작한 첫날부터 하늘 보좌의 상달이 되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늘에 상달이 되었는데 응답이 없었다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되죠. 그러나 그 응답은 꼭 있게 됩니다. 십삼 절에 바사국군, 이건 페르시아 왕을 말하고, 그렇다고 해서 페르시아 현실적으로 나라의 왕이 아니라 페르시아를 수호하는 수호신과 같은 그러한 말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단수로 사탄, 마귀, 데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센 마귀 한, 어, 하나가 가브리엘을 막았는데 미가엘 군대 천사장이 와서 가브리엘을 도와줬다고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말일에 했는데 오늘날에 한 달의 말일이나 그런 내용이 아니고 마지막 날 이십일 일이 되는 날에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악의 세력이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여 응답을 빨리 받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즉 삼층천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분리시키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언 기도가 왜 좋은가에 대해서 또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방언에는 두 가지의 방언이 있다고 봅니다. 사람의 말, 즉 뭐 중국어, 페르시아어 등 사도행전 이 장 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열다섯 국의 말로 방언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이건 이제 사람의 말로 하는 건 우리가 전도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천사의 말이 있는데 전도용이 아닌 나를 위해서 하는 방언, 영의 말이므로 아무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보시면 알아요. 성령님이 아버지가 나에게 듣고 싶어하는 말로 하기 때문에 마귀들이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이제 전파 교란과 같이 해서 하나님만 들으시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마귀들이 방해하기 위해 가짜 마귀의 방언을 주기도 하므로 상당히 조심해야 합니다. 진짜 방언과 가짜 방언을 어떻게 그러면 알 수 있는가? 기도하는 사람의 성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과연 그리스도의 성품이 있는가? 그건 뭐 정확합니다. 또 사랑이 있고 은혜가 충만하며 화평케 하는가? 이런 것을 일반인들은 몰라도 영의 사람들은 알 수가 있죠. 분별하게 되니까. 또 내가 성화되지 않고 방언을 하면 덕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없는데 방언한다는 건 이상하죠, 좀. 그 다음은 자기가 방언을 하고 자기가 통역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통역을 하면서 화평한 얘기, 격려의 얘기, 힘주는 얘기를 해야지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절대 하나님이 주시는 방언이 아니며 어, 그건 마귀가 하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용해서 서로가 힘을 주고 화평케 하고 서로 살리는 일을 하시는 것을 주님이 원하십니다. 예언하는 사람은 항상 힘주고 평화스러운 이야기를 해주는 분들이 진짜입니다. 나의 장래를 듣기 위함이 아니요 힘을 받고 위로받기 위함이지요. 어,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을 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여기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오지요. 또 앗수르 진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앗수르 사람들과 싸우고 있던 중 이스라엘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 즉 한, 한 사자가 단수죠. 앗수르 진에 들어가서 십팔만 오천 명을 쓰러뜨립니다. 우리는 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그 다음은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잠시 보면요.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인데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숯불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가, 지나가지 마시옵고 종을 떠나가지 마옵시고 라고 이렇게 어, 부탁하는 말과 같이 그렇게 가서 간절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마을인 헤브론의 마므레, 즉 외곽 지역인데요. 상수리 나무에 천막을 치고 앉아 있을 때 사람 셋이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기에 특별한 분들로 보이므로 점심 대접을 하죠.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주여, 여호와시여, 하나님이시여 할 때 그 한 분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로 많은 민족을 이룰 것임을 말하자 사라가 웃는 일이 있는데 그 후 나머지 두 사람은 어디론가 떠났습니다. 그곳이 지금의 소돔이며 그 사이에 남은 한 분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은 여호와라고 하여도 되지만 구약의 여호와는 예수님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말씀을 보시거나 생각을 하시면 참 좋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오 절로 오십팔 절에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기가 막히겠죠.
아브라함이 예수님과 대화할 때 아브라함이 예수님에게 주님, 여호와시여, 하나님이시여 하면서 여기 왜 오셨습니까? 할 때 소돔을 멸망시키러 왔다고 하자 조카 롯을 생각하여 이제 기도하는 거죠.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십 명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삼십 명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숫자를 줄여가는데 마지막에는 사정하듯이 그러면 의인 열 명이 있으면 소돔을 멸하지 않게 해달라고 말씀을 하였죠. 그러면 의인 열 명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응답을 바로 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맞죠. 즉석에서 대답하신 분이니까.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 날이 저물 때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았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여. 아멘. 그러면 세 분이 나타났다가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대화하고 기도를 받으신 분은 주님이시고 두 사람은 천사였다는 것입니다. 먼저 갔던 두 사람이 천사로 변하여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두 천사가 소돔에 지진을 일으켜 소돔과 고모라를 불바다로 만듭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표로 봐야 됩니다. 또 마지막 때 징조 중 하나가 이 지진입니다. 그럼 이 천사들은 어느 소속의 천사일까? 어, 여기서 보면 미가엘 천사 그룹의 소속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는 전쟁하는 전투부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어, 사탄의 영들이죠. 사도 바울에게 일 층천과 이 층천의 구조를 설명하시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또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칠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어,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 이 내용을 보면 로마 군대의 어, 그 군병들이 입는, 전투할 때 입는 그 전투복에 대한 것을 어, 이렇게 빗대어서 말씀을 세세히 잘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누구와의 싸움이라고 했습니까? 공중의 악의 세력이 이렇게 최소한 네 가지의 그룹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첫째는 정사, 즉 지배한다. 국가 원수들, 정치, 경제, 경제 지도자급을 상대한다는 거죠. 또 두 번째는 권세, 지도자 그룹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셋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넷째는 악의 영들, 즉 귀신들, 디몬, 더러운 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사의 그룹에서 아홉 가지 천사의 그룹이 그대로 그 한 곳에서 삼분의 일씩이 나와서 타락한 천사로 악의 세력이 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 같이 천사 그룹의 여섯 번째에서 아홉 번째 하위 그룹입니다. 결국 영계도 계급 사회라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계급을 따라 그와 비슷한 계급의 악의 세력들이 와서 괴롭힙니다. 타락 전에 천사 그룹을 보면 어, 보좌, 주관자, 권세 천사들에 대해서는 성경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요즘 이쪽 전문가들은 지옥 마귀라는 말들을 사용하고 있고 많이 연구하고 있으며 이것을 영적 지도로 그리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보면서 한반도의 남쪽에서 볼 때 어느 쪽에 악의 세력이 더 많을까요? 경상도입니다. 경상도 아래쪽으로 갈수록 악의 세력들이 더 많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쪽은 기독교인이 약 칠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이고 어떤 곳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라도 쪽은 기독교인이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아마 전라도 쪽의 기도가 더 센 모양입니다. 왜 이렇게 될까? 이 악의 세력들이 각 나라마다 동네마다 민족마다 다 보는데 민족성과 지역 사람의 특성, 성품들, 또 그들의 전통과 문화를 보고 더 쉬운 곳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경상도는 옛날부터 신라 문화가 있었고 고집이 있는 등 이런 문화와 전통과 성품들을 이용함으로 그쪽의 목사들과 기독교인들은 기도를 더 많이 해야 하고 또 전라도 기독교인들이 경상도를 향하여 기도해 줘야 하는데 마귀들은 지역 감정을 만들어서 친하지 않게 만들고 교계도 전라도파와 경상도파가 있어서 마귀들이 시키는 대로 같이 놀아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군대에서도 그래요. 미국에는 전 세계 영적 지도를 그려놓고 영적 파워가 약한 곳을 향하여 손을 올리고 기도하는 그룹들이 이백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우디아라비아를 쥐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은 물러가라, 이렇게 기도하고요. 또 악의 영들이 지배하는 견고한 성들은 무너질지어다 하면서 중보 기도하는 그룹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내 가정과 내 자녀, 내 문제를 위해서만 기도하고 있는데 마귀는 이러한 것들로도 우리를 거시적인 기도를 하는 것을 원치 않고 있습니다. 모든 생각이 내 교회, 내 성도만 위해서 기도하게 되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지역 마귀들을 보면 인도는 힌두교 마귀, 또 시크교, 네팔은 가장 지역 마귀가 많습니다. 센 마귀들의 본부라고 봅니다. 네팔은 에베레스트 산이 있고 높은 산이 많아서 가장 악령들이 많으며 불, 불교의 석가도 거기서 태어났으며 힌두교의 중요한 파워 그룹들이 다 네팔에 있으며 약 팔십 퍼센트가 힌두이즘이며 또 샤머니즘, 정령숭배, 다신교, 시크교, 이슬람교들이 다 이 지역에서 퍼져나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락의 바벨을 중심으로 서양 종교의 악신들이 다 출발하였습니다. 이 바벨 종교는 페르시아, 희랍, 이탈리아의 로마 문화에 영향을 주는 등 모든 잡신들이 이락의 바벨 종교에서 나왔으므로 어, 그쪽이 악령이 다 지배하고 있는 것, 것이므로 영적인 지도를 우리가 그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한반도는 남한이 기독교인이 많아서 산기도를 많이 하는데 이 네팔이 악령이 많은 이유는 산이 많기 때문이며 산에 악령들이 있으며 불교도 다 산에 있는 이유입니다. 산에 가면 영계의 활동이 활발하여 성령님도 역사하시지만 악령들도 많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한을 보면 기독교가 자꾸 변질이 되어가고 있는데 성장 위주, 물질 위주, 정치화 되어가고 있는데 남한 꼭대기에 있는 악한 세력들이 우리의 약점을 보고 이런 것들로 공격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한민족은 경쟁심이 강하고 질투가 강한 것이 타민족과 비교가 안 될 정도인데 위에서 악령들이 경쟁심을 유발시키는 공격을 미사일로 쏘듯이 공격하면 목사와 장사하는 사람들을 자극하며 또 질투심을 불러일으키며 또 우리들이 가장 큰 악령 숭배인 조상 숭배, 세계적으로 가장 심하며 또 추석, 구정 때, 뭐 구월 중구, 오월 단오, 하여튼 여러 가지로 섬깁니다. 이 조상 숭배하는 것이 교회나 교회 안에까지 다 들어와 있으며, 북한은 조상 숭배도 하지 않으며 오히려 김일성 부자를 우상화하는 마귀들이 들어가서 이제는 김정은까지 합니다. 계속 무신론자들이, 또 중국은 용그림이 깔려있고 무신론주의이지만 자기들의 공산당을 자기들의 종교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이슬람의 영들이 깔려 있습니다. 세계 영계가 이렇게 되어 있으므로 이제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한국에 있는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며, 또 한국의 공중에 떠 있는 불교의 영들, 목사님들을 유혹시키는 영들, 장로님들을 유혹시키는 영들, 물질화 되어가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미가엘 천사는 천군 천사를 데리고 와서 한반도를 덮고 있는 조상 숭배하게 하는 악한 영들을 물리쳐라! 하고 명령하면 또 하늘의 천군 천사가 내려와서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것을 영안을 뜨고 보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영의 눈을 뜨고 보는 것이 응답받는 것입니다. 전 세계 사분의 일의 인구가 중국에 있으며 오분의 일이 인도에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을 복음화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언어가 천이백 개가 있고 인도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많은 언어를 가진 나라들 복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도 마귀들에게 이렇게 활동하도록 다 허락하셨기 때문에 또 우리들이 그들과 싸우도록 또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싸움할 때마다 하나님과 우리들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라고 하십니다. 중국의 천이백 개 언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바로왕을 사용하셨듯이 모택동을 사용하셔서 세우셔서 중국을 만다린어로 다 통일하여 사용하도록 하셨으며, 인도도 영국이 들어가면서 언어를 영어를 사용하게 되면 다 소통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얼마나 그 세력들이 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고 깨닫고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에 부합한 그러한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생명의 말씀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